아니, 근데 게임할 때 방송을 보고 싶은 게 무슨 말이야? 게임을 하면서 방송을 보고 싶다고? 근데 방송을 보면서 게임이 돼? 게임하면은 게임에 집중해야 되잖아. 근데 막 게임을 보, 게임을 하면서도 방송이 돼? 방송이 그게 내용이 들어와? 영상도 보고 싶고 방송도 보고 싶어요? 충분하다고? 소리 꺼놓고 하는 축구 게임 같은 거 보고 싶다고? 아니, 그러면은 내가 말하는 거를 이해를 다 하면서 게임이 가능하다고? 영상 같은 거는 그럴 수 있지, 뭐. 근데 방송은 그냥 뭔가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야 되잖아. 내가 무슨 말 하든지 상관없이 그냥 목소리만 듣는 거 아니야, 그러면? <laughs> 게임을 기기적으로 한다고? 그 남자들이 멀티가 안 된다, 어쩐다 이런 게 다 거짓말이었구나. 뭐 다들 게임하면서 방송도 듣고, 뭐 게임하면서 영상도 듣고 다 하는구나. 어, 무슨 남자가 멀티가 안 된다 뭐 이런 말 다 거짓말이었네. 그러면은 내가 막 엄청 중요한 얘기를 막 하고 있어. 막 내가 엄청 막 중요한 얘기를 막 하고 있어. 근데 막 게임을 막 또 하고 있어. 그러면은 서로 서로 다, 다 제대로 할 수 있어? 게임도 막 엄청 잘 하면서 내가 하는 얘기 막 진지하게 대답도 해줄 수 있어? 그니까 같이 하긴 해도 다 들리진 않잖아. 그래, 맞아. 이거 완벽하게는 못하는 거잖아. 에이, 뭐 내래. 에이, 거짓말하지 마. 거짓말 아니야? 다 완벽하게 할 수 있다고? 일하면서 챗하고 있다고? 다들 지금 게임하고 있어? <gasps> 오빠, 내가 얘기할 땐 나한테 집중 좀 해주면 안 돼? 나는 내가 얘기할 때 오빠 그렇게 게임하고 딴짓하는 거 정말 싫더라. 이래서 헤어지는 거야. <laughs> 내가 얘기하고 있잖아. <laughs> 안 그래? 게임 안 끌래? <laughs> 리오야, 나 롤하고 있잖아. 그러면 롤 열심히 해. 안녕. 우리 이제 다시 만나지 말자. 어제도 딱 저렇게 혼났죠. 이거 봐. <laughs> 이렇게 싸우는 거야. 응? 이러고 혼난다니까. 오빠 롤 재밌게 해. <laughs> 우리는 다음 생에 만나. 안녕. <laughs> 파괴 공작이라뇨. 아니, 그때 방송은 여러분들 <laughs> 방송은 멀티로 해도 되지. 게임하면서 방송 봐도 되고 상관없지. 근데 근데 진짜 여자친구랑 같이 있으면 이거는 진짜 꿀팁이야, 여러분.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? 집중 안 하는 거. 진짜 여자친구랑 둘이 같이 있는데 막 딴짓하고 약간 정신이 딴 데가 있는 느낌이 들잖아? 그러면은 기분이 확 상해.
그리고 연애할 때는 집중을 잘해야 돼. 지금 방송은 뭐 상관없지. 내가 뭐 방송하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막 내 방송 막 <laughs> 리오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지? <laughs> 이렇게 볼 필요 없지. 그냥 뭐 채, 편하게 봐도 되는데 이제 뭔가 이렇게 여자친구를 만났다 그러면은 그러면 하면 안 돼. 배그한다고 사랑해야 살짝 영혼 없이 말했다가 큰일 날 뻔했거든요. 어, 어 맞아. 뭐 남친구가 뭐 게임할 수 있거든? 게임할 수 있는데 나한테 만약에 뭐 어떤 사랑해라던가 중요한 얘기를 할 때는 잠깐 그 상황에서 빠져나왔으면 좋겠는 거지. 되게 막 배그에 뭐 <gasps> 이렇게 하고 있다가도 어 자기 잘 자, 사랑해 이렇게 하고 딱 끊어야 되는데 막 어, 어 알았어 잘 자 이러면은 이러면은 아, 이 사람이 나한테 집중 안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지. 그래서 혼나는 거야. 그러니까 중요한 말 할 때는 잠깐 어 잠깐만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헤, 헤드폰 깨 빼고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성의를 보여주길 바라는 거야. 그러니까 막 배그를 당장 때려치고 나를 보러 와가지고 나를 안아주고 막 이걸 원하는 게 아니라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<laughs> 내 친구도 나랑 배그하는데 여친 아파서 전화하는데 괜찮아라고 안 물어보고 그냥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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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니까 <laughs> 혼나지 당연히. 여자친구가 아프다면은 여자친구 아프다 그러면은 어 아프다고? 어 진짜? 괜찮아? 뭐 잠깐 보러 갈까? 이렇게 잠깐, 물론 내가 당장 막 게임을 다 때려치고 나를 만나와 만나러 와 이걸 바라는 건 아니고 잠깐 그 상황에서 빠져나와서 나한테 그 시간만큼 나랑 통화하는 만 통화하는 시간만큼은 나한테 집중해주기 바라니까 그것 때문에 싸움이 나는 거지. 근데 그러다가 죽으면 팀의 민폐잖아요. 그러면은 차라리 어, 나 지금 되게 조금 죽으면은 좀 안 되는 상황이라서 잠깐만 이, 이따가 전화할게 한 다음에 그 게임 끝난 다음에 바로 전화를 해서 아까는 내가 이런 상황에서 그랬어 미안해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해야지. 근데 막 어, 어, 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싸움이 나는 거야. 아, 팀이야 나야 요게 나올 수도 있지. 요, 요거 나올 수도 있는데 아, 여기 조금 그렇긴 하다. 자기는 내가 중요해, 팀이 중요해? 막 이러면은 물론 자기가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 내가 죽으면 팀에게 피해를 끼치니까 그러니까 팀이 중요해, 내가 중요해? 아, 그러니까 당연히 물론 자기가 중요한데 지금 당장 하, 뭐 어쩔 수 없지 뭐. 그냥 선택해 여러분. 팀이 중요한지 여자친구가 중요한지. 팀이 중요하면 그냥 게임하고 여자친구 중요하면 잠깐 그냥 팀 버리고 선택해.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다 없다. 그것도 다들 <laughs> 연애를 못하게 하려는 의도가 <laughs> 느껴지네요. 아니야, 아니야.